기최몇? 마음에 드는 숫자를 말해보세요. 0부터 999까지.
999?
하나, 둘, 셋, 점!
마음에 드는 숫자? 아, 1 1 1 1?
아, 그 채팅창 잊지 말고 본인이 좋아하는 그 숫자를 말해야 돼.
햇빛이 뭐더라?
아니, 안 읽었는데? 왜요? 111 별로야?
1 말고 딴 거. 저는 행운의 7이라는 숫자를 되게 좋아해요.
예. 그러면
아,
777?
777?
아, 합격!
합격? 오케이.
<laughs> 기체몇이 무슨 뜻인지 알아요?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몰라요.
기생 최대 며칠.
기생 최대 며칠?
너희 집에 얹혀 살겠다는 뜻인 거야.
내가 약간 스텔라이브 친구들 집에서 기생해보는 컨텐츠를 한번 해볼까 하는데 리코가 그때 며칠이었지?
어. 에.
저요? 저 <laughs> 4였나?
3이었나 4였나?
네, 그랬을걸요?
린짱금 집은 약간 좀 그거네? 한계가 없는 거의 그냥
아, 그럼 저는 그럼 777일 동안 같이 사는 거예요?
약간 두꺼비 집 좀 그런 느낌?
아, 이걸 무료 숙박을 2년 동안.
두꺼비 집.
오케이.
아니
어쩔 수 없지.
2년.
메이드시잖아. 메이드면 주인님을 섬겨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맞긴 한데 선배. 맞긴 한데 선배 그 2년 동안 돈 내셔야 돼요.
와, 근데 진짜 좋겠다.
아, 알죠?
아니 돈을 왜 내?
아니
아니 이걸 리코짱이라면 이거 돈 받아요?
안 맞죠?
와 이거 안 되겠네.
리코짱은 4일 아니에요?
<laughs> 아니, 그게 무슨 상관이야? 그냥 안 맞는 거지.
어? 난 771일 동안 공짜? 오케이. 아, 쉽지 않구만. 오케이, 제가 오시면 소금빵도 구워드리고 짜파게티도 해드리고 할게요.
소금빵? 아니 요리를 할 줄 알아?
선배 안 돼요. 선배 안 돼요. 선배 안 돼요.
왜?
그건 진짜 안 돼요, 선배. 린 진짜 요리 못해요. 그거 다 태워 먹었단 말이에요.
야! 다 들려!
진짜 다 태워 먹고 짜파게티도 끓인다고 그 한강물로 끓이고 그 선배 그거 드실 수 있어요?
선배 그 다 헛소문이에요.
드실 수 있어요?
아니 난 내가 요리해 먹어.
겠대.
내가 해서 먹어서 그런 거 상관없어.
그럼 전 뭐예요?
그냥 두꺼비 집이지 뭐야.
상관없어? 아, 그냥 두꺼비지?
Go go go! 하나 둘 셋 go!
오케이.
하나 할게요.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칸나 꿈꾸세요. 좋아요. 빠빠. 간다, 안녕.